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유하. <laughs> 시즌3가 업데이트되면서 싱글 모드가 추가가 됐죠, 로스트아크에. 근데 실질적으로 나온 싱글 모드의 모습이 생각보다 딜러 위주의 약간 딜링하는 연습만 있고 supporting하는 연습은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됩니다. Supporting은 결국 보스가 쓰는 패턴에 맞춰서 우리 아군한테 shield를 걸어주거나 혹은 피가 깎인 딜러의 heal을 채워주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이 supporting의 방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 혼자 들어가서 보스를 때려잡아야 되기 때문에 보스가 쓰는 gimmick에 대한 연습을 하는 곳이지 파티 플레이를 연습을 해볼 수 있는 기회는 아니란 말이에요. NPC AI 같은 것들이 같이 들어가기라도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같이 플레이를 하면서 shield도 미리 걸어줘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을 연습할 수 있으면은 훨씬 더 좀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이제 로아를 하기 전에 했었던 그 게임이 이제 파이널판타지 14 온라인이란 게임이 있는데 거기에도 이런 비슷한 싱글 모드가 있어요. 트러스트 모드라는 게 있는데 그거랑 좀 비교를 해서 오늘 좀 보여드리는 시간을 좀 가질까 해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로아 싱글 모드를 한번 좀 해봐야 좀 비교를 할 수 있겠죠?
오케이.
딜사이클 어떻게 해? 근데 심판자 키고 제일 센 거부터. 데미지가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딜주 102! 오, 1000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서포터의 싱글 모드 연습이 과연 맞냐? 라고 했을 때 솔직히 저는 아니에요. 와, 이게 도대체 언제 갑니까?
A few moments later.
열심히 팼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상 솔직히 이거 내가 열심히 빡시게 했더라도 잡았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이 뭐야 이게. 광폭 봤어요. 광폭. 재시작하고. 이것이 서폿 싱글 모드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차라리 서폿으로 지원하면은 마리우랑 같이 raid를 하는 거야. 그래서 마리우가 때리고 나는 옆에서 마리우를 지켜주고 이러는 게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 그래서 자, 이제 파이널판타지 14 온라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 이거 몇 년 만에 키는 건지 모르겠다. 요게 제 캐릭이고요. 아, 아부 10클한 거 아니냐고? 그렇네. <laughs> 자, 일단은 마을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집으로 어떻게 돌아가지? 텔레포 이건가? 아닌데 이거는 영지의 노래? <laughs> 아니 잠깐만, 어떻게 하지? 아, 이걸 누르고 선택을 하는 거였어. 이게 이제 우리 집 그 영지 길드하우스 같은 곳이에요, 여기가. 예, 왜 costume이 이러냐라고 묻지 말아주세요. 제 옛날 취향이었습니다. 자, 요게 이제 로아로 치면 싱글 모드인 거고, 이런 식으로 가서 제가 탱커니까 제가 이렇게 어그를 잡고 하고 있으면은 서포터는 알아서 저한테 힐을 넣어주고 딜러는 딜을 넣고 실제 파티 플레이를 하듯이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타격감은 확실히 파판이 좀 부족한 것 같긴 해. 요 트러스트로만 연습을 해가지고 파티 플레이 할 때 전혀 위화감 없이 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데 로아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많이 부족한 게 사실이에요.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아까 이제 그 패턴인데 요걸 피하고 가야 됩니다. 이번에는 피하고 빠르게 달려! 잘못 썼다. 가고 요거 피해주고, 그러니까 파판은 약간 이런 장판 피하기식이 많아요. 자, 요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서폿으로 이제 들어와가지고 이제 저는 뒤에 후방에서 파티원을 지원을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가라! 여러분, 나는 이제 얘를 찍고 힐을 넣어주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는 힐링을 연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하면서 이제 파티원한테 쓰는 이런 기술들도 좀 피해주고, 여기서는 서폿으로 오면은 서폿 그냥 본연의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탱버가 오는 거니까 이제 힐 한번 준비를 해주고 <laughs> 이렇게 해서 저 공을 요 안으로 넣어야 돼. 됐다. 터지고 안으로. 4인 던전이니까 가능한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실 텐데 놀랍게도 8인 컨텐츠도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제 장판 공격과 뭐 이런 것 이런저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아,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이거. 그러니까 이 보스가 망토 변경할 때마다 이 겉에 보이는 그 문양이 달라지는데 그거 보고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다음 패턴이 어떻게 온다라는 걸. 보면은 빨강이잖아. 그러면 이게 아까 이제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공격이에요. 그치? 이렇게 피하고. 뭐였지? 뭐야? 따라가, 따라가. 일단 얘네 따라가 그냥. 그치. 봐, 이거 모르면은 NPC 따라가면 된다니까? 빨간 거 뭐였지? 빨간 거 뭐였지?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왔는데 터지고 나가야 돼. 터지고 나가야 돼. 개인 상계. 오, 그치, 그치. 나 이제 좀 감이 돌아온 듯? 망토, 이 파란색이 뭐였지? 아, 파란색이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거구나. 야, 이거, 어? 야, 위리앙제 왜 너 밖에 혼자 있어? <laughs> 위리앙제 죽었는데요? <laughs> 잠깐만. 아니, 저거 같이 맞는 거 아니었어요, 방금? 그니까. 왜 안 와주지? 내 잘못 아닌데, 이건? 야, 같이 맞아줘! 여기 안전인 것 같아. 맞아, 이쪽이.
이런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맞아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서포터들이 그 뭐라 해야 되지? 힐 스킬이랑 쉴드 스킬 이런 것도 다 잘 쓸 줄 알아야 되고, 약간 좀 로아의 그거랑 좀 다른 게, 로아는 모든 공격을 엔간하면 다 피할 수 있잖아요. 근데 파판은 못 피하는 공격들이 몇 개가 있어요. 클리어. 왜 근데 죽는 장면 안 나오냐? 자, 여튼 자기 그 직업에 맞춰서 내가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있고, 그리고 심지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AI랑 NPC랑 같이 플레이를 해가지고 보스가 쓰는 그런 뭐 기믹형 패턴들 있잖아요. 장판을 피하고 각자 자리를 알맞게 잡아야 되고 포메이션을 잡아야 되고 이런 것도 사전에 연습을 할 수가 있어서 이런 류의 싱글 모드를 만드는 게 가장 저는 그 RPG 적응하는 데 있어서는 좀 도움을 많이 주지 않나 싶어서, 앞으로 로아가 싱글 모드를 좀 발전시켜 나간다라고 했을 때 방향성을 이런 쪽으로 좀 잡아줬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